햄버거의 장인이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하루에 몇 개까지 팔아보셨어요?
2,500개까지 팔아봤어요.
2,500개요?
일찍 결혼을 했는데 아이는 있고 분유가도 들고 저는 막 20시간씩 일했어요. 저는 투자 방식이 햄버거를 팔아서 그걸 은행에나 넣어놓진 않아요. 건물에 투자를 합니다.
건물이 지금 몇 개나 있으세요?
지금 13개 있어요.
선생님, 한 달 매출 여쭤봐도 되나요?
한 4천에서 5천 정도 수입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살자. 나한테 잘 좀 해줘. 나 되게 외로워서 그래. <laughs> 예, 누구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침 일찍 나오셨네요.
네, 사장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 경기도 평택에서 수제버거 가게 송쓰버거라는 햄버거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송두학이라고 합니다. 오늘 PD님이 오신다고 해서 제가 비행기를 하나 띄웠거든요. 아이고, 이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송쓰버거 어떤 가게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여긴 K55 미군 부대가 있거든요. 그 미군 부대 길버거에서 유래된 바로 그런 가게예요. 송탄에 사는 송두학이 만든 햄버거는 뭐냐? 바로 송쓰버거다. 이렇게 송송송 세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오,
제 딸이 미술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디자인을 한 거죠.
따님이 그리신 거예요? 헉, 진짜요?
예, 해서 만든 거예요.
사장님, 송쓰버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아까 저희 집 보셨죠? 제가 거기서 태어났어요. 주소를 한 번도 안 바꾸고 44년 동안 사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런 햄버거 가게가 없었어요. 일명 길버거라고 하죠. 그 길버거를 내가 송탄 살고 내가 송씨인데, 아, 나도 한번 햄버거를 만들어 봐야겠다. 제가 결혼을 일찍을 했어요. 사회에 좀 일찍 뛰어들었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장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옷가게도 했었고 신발 가게도 했었고 이런 것들을 노점에서 팔면서 길버거를 내가 팔아보자. 솔직히 말씀드려서는 돈 벌라고 했습니다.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찍 결혼을 했는데 아이는 있고 분유가도 들고 뭐 전기세, 수도세, 저는 막 20시간씩 일했어요. 왜냐면 계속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언제 끝나지라는 그런 개념 없이 일을 했습니다.
지금 그러면 가게가 14년 정도 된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가게가 너무 깨끗하고 세련됐는데요?
처음엔 가게가 좀 세련되지 못했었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장사를 하고 돈을 벌고 하다 보니까 리모델링을 한 거죠.
아, 최근에 리모델링 하신 거예요?
예. 최근에 좀 리모델링을 하면서 제 딸들한테 얘기를 했죠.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냐 했더니 제 딸이 타일도 좀 고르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좀 바꾸자 해갖고 리모델링을 아이들한테 맡긴 거죠.
처음에 얼마 정도 가지고 시작하셨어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50이었거든요. 보증금이 없어갖고 보증금도 깎고 갚아서 주겠다. 그 1,000만 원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노점도 장사를 했고 아르바이트도 뭐 PC방에서도 했었고 짜장면 배달, 뭐 전단지 아르바이트, 뭐 안 해본 아르바이트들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돈을 모아서 처음에 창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가게가 좀 단촐하지만 포인트를 좀 책으로 줬습니다.
이 책은 어떤 책들이죠?
햄버거로 세상을 뒤집어. 이거는 제가 직접 쓴 거고요. 뭐든지 해야 돼요. 이 책을 냈잖아요. 근데 이 책이 어디에 나왔었는지 아십니까? 1박 2일에 보면 여기 제 책이 나옵니다.
1박 2일에 나온 거예요?
예, 1박 2일에 개그맨 문세윤 씨가 들고 나와서 이렇게 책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무언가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딘가에서 갑자기 기회라는 게 찾아오더라고요. 그 책을 보고 또 방송국에서 연락이 와요. 그래서 촬영을 하고, 그러면 또 가게가 홍보가 되고.
그 다양한 음식이 정말 많잖아요.
예.
근데 그 중에도 이제 햄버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정말 excellent 같은 질문이었어요. 여긴 송탄입니다. 사람들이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송프란시스코라고 불러요.
송프란시스코요.
예, 미군에 대한 삶이 돼 있는 지역인 거예요. 송탄하면 햄버거 부대찌개가 유명한데 그거를 토박이인 나, 제가 이걸 한번 이뤄보자, 뭐 약간 이런 뜻이죠.
어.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laughs>
사장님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인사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항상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게 나중에 복으로 다시 와요. 안 오면 어쩔 수 없고요. 가게 나오니까 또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laughs> 이게 뭐예요?
이제 수도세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요?
저는 투자 방식이 햄버거를 팔아서 그걸 은행에나 넣어놓진 않아요. 건물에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요.
건물이 지금 몇 개나 있으세요?
지금 13개 있어요.
13개요.
예.
여기 다 주변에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요 최근에 산 거는 2층짜리 건물을 산 거거든요. 1층은 이제 세입자분한테 세를 드리고 2층, 3층, 4층은 원룸을 만들어서 주택으로 해서 세를 드리려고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첫 건물이 어떤 건지 기억나세요?
당연히 기억나죠. 아직도 설레어서 잠을 못 잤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 이게 첫 건물이군요.
그리고 두 번째 건물이 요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건물이 요겁니다. 요거.
다 이렇게 건물이 주변에 있군요. 건물 그럼 다 혼자 관리하시는 거예요?
저 혼자 다 관리합니다. 세입자분들이 청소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럼 제가 가고 다 이제 닦아드리고.
직접 다 해주세요?
그럼요.
송쓰버거는 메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
송쓰버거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는 순한 맛, 보통 맛, 매운맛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햄버거는 그냥 송쓰버거 단품이에요.
단품이에요?
예.
지금 이제 오픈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저희는 패티를 연탄불로 한번 초벌을 하거든요.
연탄불이요?
예. 초벌을 한 고기를 가지고 한 번 더 이제 프라이팬으로 구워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몇 개까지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한 번에 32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32개요.
저희는 햄버거가 한 종류예요. 햄버거를 여러 종류를 하면 많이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한 종류를 햄버거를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많이 팔았을 때는 하루에 몇 개까지 팔아보셨어요?
하루에 2,500개까지 팔아봤어요.
2,500개요?
예. 저희 아빠, 엄마, 형 부부
총출동을 하셨군요.
그냥 가족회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 <laughs> 선생님, 패티를 연탄불에 초벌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제가 뭐 숯불도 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연탄불로 했을 때 고기가 담백하더라고요. 그래서 연탄불로 선택을 했고, 이 연탄불로 해야 옛날 추억의 그 맛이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도 그 연탄에서 이렇게 고기 구워 먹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봤다 보니까 그게 유래가 돼가지고 이렇게 햄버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외국에서 온 햄버거를 옛날에 부침개 모양 있죠? 그 부침개 모양을 갖다가 우리 한국과 미국의 만남, 햄버거 패티가 탄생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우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햄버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죠.
무서워요.
그럼 한번 움직여 볼까요? 지금부터 햄버거 패티 모양을 잡을 거예요. 송탄 햄버거는 계란이 들어간다. 이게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미술, 음악만 아트가 아니에요. 음식 또한 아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도 송탄에 사는 사람으로서 이 송쓰버거가 송탄의 진짜 탑 햄버거라고 불리거든요.
아, 정말요?
네, 송탄 탑 햄버거집을 유지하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랜 시간 묵묵히 계속 똑같은 일을 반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햄버거는 일로 가야겠다라는 세뇌를 노력을 하는 거죠.
사장님이 진짜 유쾌하신 분인 것 같은데 <laughs> 평소에도 이러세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 친구가 저를 엄청 좋아했어요. 그때 그 사랑하는 만큼 저 친구를 사랑하거든요. 근데 저 친구는 그때 저보고 분명히 같이 살자, 너밖에 없다 그래놓고서 지금 와서는 저보고 좀 가만히 좀 있으래요. 맨날. 그때 이건 내가 좋았다며. 처음 그 마음가짐 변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지금 제일 많이 변했다고 하시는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laughs> 이렇게 치즈도 다 같이 올라가는 거군요.
계란만 했을 때 이게 풀어질 수도 있어요.
아,
치즈를 잡아주는 겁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 포장을 은박지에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추억의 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제 손을 보시게 되면 이런 데 보이시죠?
<laughs>
이런 데 다 기름 튀인 겁니다. 이런 데 보이시죠? 예.
네. <gasps> 패티가 훨씬 크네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햄버거 어쩌다 뭐해다 하는데 5,000원이잖아요. 수제버거 5,000원에 먹기 힘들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오른 정도가 아닙니다. 이 5,000원에 파는 거 자체가 자영업자들의 그 대변하는 한숨이었어요. 살다 사람은 말이야, 어? 우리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살자. 나한테 잘 좀 해줘. 나 되게 외로워서 그래.
네요.
가만 안 놔둘 거예요.
<laughs>
제가 햄버거를 만들고 있지만 아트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것도 좀 만들고 그런 현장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팝업이에요?
아, 평택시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같이 전시를 좀 하고 있어요. <laughs> 제 여자친구입니다. 잘 지냈어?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전시를 지금 한 달 정도 하고 있어요.
네.
유명하신 작가님이랑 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전시 현장을 가고 있는 거예요. 햄버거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자격증을 자기 개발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격증이요?
예.
어떤 자격증 하세요?
실내 건축 도장이라고 해서 신청을 해서 어제도 수업을 받고 왔어요. 보통 제가 하루에 한 13시간, 4시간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월요일만 이제 제가 휴무입니다. 한 10년간을 휴무 없이 일을 하다가 아내랑 같이 이제 하루는 쉬자. 그래갖고 이제 월요일마다 쉬는데 그 월요일 날에도 쉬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다른 일들을 또 뭐 하러 다니면 집 관리도 해야 되고 자격증도 1년에 한 2개?
1년 2개요, 자격증을.
예, 2개 정도씩 따고 있어요.
와, 엄청 바쁘게 사시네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무언가를 하다 보면 저한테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그래서 시작을 했고 계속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사장님, 한 달 매출 얼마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제가 장사가 잘 될 때는요, 진짜 매출이 많았는데 지금 자영업자 많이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매출이 많이 줄은 상태예요. 월세가 한 2천 좀 넘게 들어오고요.
오,
그리고 순이익이 햄버거 가게에서 2천 좀 넘게 들어와요. 그래서 한 4천에서 5천 정도 수입이 나고 있습니다.
오,
근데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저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못 벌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럼 이 정도로 장사가 잘 되시면 체인점이나 따로 낼 수 있었는데 안 내신 이유는 뭐예요?
아니요. 체인을 내게 되면 저희 평택 이 국제중앙시장에 오는 사람들도 좀 덜 오게 될 거 아니에요.
네.
햄버거 먹으러 일부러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햄버거 먹으러 왔다가 옆에 옷가게도 갈 수 있고 뭐 이게 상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음,
그런데 제가 체인점을 내게 되면 그런 것도 없을 뿐만 아니고 그분이 장사가 잘 되면은 좋겠지만 그분이 장사가 안 됐을 경우에는 제가 단 한 분의 인생을 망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체인점을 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세입자분들한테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월세를 공짜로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
하지만 받는 그 금액은 평생 그 금액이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올리지 않는 조건을 걸 테니 대신 열심히 하시라고.
오, 정말요. 마인드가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월세 장사도 해보고 그런 서러움도 겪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사가 좀 잘 된다고 해서 집주인이 월세를 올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사람이 열심히 하려고 청년들이 하다가도 이게 열심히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햄버거 좀 더 팔면 되죠. 그냥 월세 안 올리고 대신 상생하는 그걸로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럼 가게 운영하면서 힘들었던 적은 있으세요?
가게를 운영하는 거는 맨날 힘들어요.
어,
주말만 되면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건 감사한데 아내랑 저랑 30대 때는 힘든지 모르고 계속 일을 했어요.
네, 네.
이제 40 중반이 되다 보니까 저희도 좀 쉬고 싶은 생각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많이 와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쉬는 시간이 좀 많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죠.
그럼 와이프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지금은 힘들게 일을 하고 있지만 한 50 정도 되면 좀 많은 거를 내려놓고 크루즈 여행도 다니고 진짜 비행기도 타보고, 가장 중요한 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일 도와주고 상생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아,
고마워요, 누나.
동갑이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다 왔네요. 햄버거 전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송탄에 대한 음식점들의 그 역사를 평택시에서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고 싶다 지금 전시를 하는 부분인데 저 또한 굉장히 참여를 많이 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바로 여기가 송쓰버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저희 햄버거 가게가 있죠. 여기가 이제 제 와이프. 큰딸 보이시나요?
네.
작은 딸.
아, 이렇게 따님분들이랑 같이.
예. 막내는 여기 메인으로 여기 놨습니다.
<laughs> 역시 막내딸 사랑.
평택시와 같이 협업해갖고 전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여기다가 투자를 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전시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사장님 이렇게 전시 보고 나왔는데 이렇게 보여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햄버거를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햄버거에 관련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햄버거 가게도 홍보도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저 또한 무언가를 했다라는 그런 뿌듯함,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송탄이 햄버거가 강세다, 햄버거가 유명하다라는 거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더 힘을 쓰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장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역이 잘 돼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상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사장님 앞으로 목표가 따로 있으실까요?
목표요? 솔직히 지금 되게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요. 왼손 올려, 오른손 올려, 왼발, 왼다리 다 움직여지고, 가족들 다, 우리 딸들도 아프지 않고 잘하고 있고, 제 아내도 아프지 않고 있고, 부모님들도 다 잘 계시고 하다 보니까 이 행복이 좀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소망이에요.
그러면 송쓰버거 브랜드는 어떻게 키워나가고 싶으세요?
제가 솔직히 좀 많이 무서워요. 요즘은 왜 많이 무섭냐면 그냥 제가 혼자 잘못되는 거면 상관이 없지만 평택을 대표하는 음식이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 겸손하게 더 열심히 해서 이 햄버거의 장인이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그럼 해외 진출도 생각 있으세요?
해외 진출도 생각은 있어요. 근데 하고 한데 몸은 하나다 보니까 많이 힘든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더 열심히 해서 요즘 경기 많이 힘들잖아요. 근데 자영업자들이 잘 되는 날들이 올 때까지 열심히 자영업자들이랑 상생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자영업자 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려요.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든 시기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지금 나라에서 지원이 나오는 그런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중소기업청이라든지 아니면 소상공인 지원센터 이런 데서 환경 개선 사업이라든지 청년 지원 사업이라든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힘든 시기 때 그런 걸 좀 이용을 하셔서 우리 가게가 지금 인테리어가 좀 안 좋다 하면 인테리어도 좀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사이트 들어가다 보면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해갖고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삶을 좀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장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나름대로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 개설을 하신 다음에 우리 가게를 알릴 수 있는 맛도 중요하지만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게가 저는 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집주인들, 건물주들한테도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저도 집주인이고 건물주입니다. 요즘 자영업자들 굉장히 힘들어요. 월세 좀 올리지 마세요. 처음 그 월세가 만약에 지정이 됐으면 지정된 그 금액으로 평생 해주세요. 저희 건물주랑 집주인분들 더 노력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편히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휴먼인사이드 구독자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휴먼인사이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채널에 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정말 큰 영광이었습니다. 휴먼인사이드 화이팅! 소상공인 자영업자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PD님도 화이팅!